안녕하세요. 독서하고 생각을 말하는 독설입니다. 오늘의 책은 나는 단단하게 살 것이다 라는 책입니다. 책 제목 보고 바로 집었습니다. 좀 더 굳건한 의지로 강하고 단단하게 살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일까 생각하며 이 책을 읽었습니다. 단단하게 산다는 것은 주체적 삶과도 연관이 있습니다. 주체적 삶 하면 자신의 직관을 따르는 삶이 중요하겠죠. 이 책에서 직관을 따르는 결정의 팁을 공유해주고 있습니다. 그건 바로 자신에게 끌리는 직관의 선택에 있어서 이미 그것을 해본 사람이나 그 직업을 가진 사람에게 그것에 대해 한번 물어보고 사전 경험과 안목을 쌓아보는 것이죠. 사소한 것일지도 모르겠는데 우리는 알게 모르게 인생의 큰 것뿐만 아니라 작은 결정에서 직관을 통해 결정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런데 실패도 많이 합니다. 그럴 때 선 경험자에게 물어보거나 책을 읽어보는 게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물론 실패를 통해서도 새로운 성장을 하는 것도 사실입니다. 무엇이든 당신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. 전 좀 더 중용의 길을 택했습니다. 독서하고 글을 쓰며 어느 정도 선배들의 지식과 지혜를 전수받으면서도 저의 직관에 의한 선택에 충실하려 합니다. 감사합니다.